가든스 베이의 가장 메인인 대형 나무에 조명이 반짝반짝거리는 야경을 보러 가겠습니다. 이렇게 나무가 반짝반짝거리는 쇼를 한대요. 8시 45분에 쇼를 한답니다. 지금 20분이라서 어, 봐 가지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45분부터 야경 쇼가 시작된다고 합니다. 지금 한 10분 정도 남았는데 와, 여기 뭉탱이로 있어 요 나무가 여기에서 앉아가지고 좀 기다리면 시작될 것 같습니다. 위쪽 전망대로 올라가도 된다고 하는데, 아래서 한번 봐볼게요. 마리나베이하고 너무나도 환상적인 궁합입니다. 마리나베이, 샌즈베이. 이제 시작하나봐요. 네, 음악에 맞춰서 조명이 반짝반짝 거린다고 합니다. 自己不是个大人物，因为平凡也是一种幸福。看到命人总是忙忙碌,碌碌，我的世间有我时间由我控制。 와, 엄청 대단하네요. <laughs> 한 12분 3분 정도 하는데 와 반짝반짝 너무 멋있습니다. 이걸 화면에 다 담을 수가 없어 너무 아쉬워요. 이게 한 1시간마다 한, 한, 한 시간 반마다 하는 거라서 조금 시간을 잘 보고 와야 됩니다. 특히 마지막 타임이 8시 45분이라서 그 이후로는 하지 않는데요. 그래서 8시 45분에 만약에 북에 오게 된다면 꼭 8시 45분 이전에 오셔야 합니다. 이전에 오셔서 공연을 관람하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사람들이 앉아가지고 구경을 하고 또 누워서 구경하기도 합니다. 엄청 대단한 조명쇼였습니다. 박수를 보냅니다. 너무 예뻐요. 다른 건안 보더라도 이 조명쇼는 꼭 와서 봤으면 좋겠어요. 너무 아름답습니다. 연인이든 친구들 같이 오셔서 이렇게 멋진 공연을 관람하시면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. 이상 가든 바이 더 베이 구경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꾹! 좋아요 꾹! 알림 설정까지!